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카지노 슬롯머신 데이터 전문가가 공부하신 우리 가족님과 강도랜드로 인하여 매일 매달 매년 슬롯머신으로 크게 탕진하신 분들에게 더 이상 잃지 않는 현실적인 이로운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이 게임으로 인하여 탕진의 지름길로 가신 분들을 유턴을 시켜드리는 현실적인 슬롯머신 데이터입니다. 우리 가족님들께서는 꼭 따라 하시고 적게 잃고 꾸준히 우상할 수 있는 이로운 방법들을 꼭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출발합니다. 슬롯머신은 보너스를 잡는 게임입니다. 보너스 잡는 게임인데 대다수 슬롯머신으로 크게 이루시고 탕진하신 분들은 외국이나 국내나 똑같습니다. 그 방법은 뭐냐? 막무가내 자기가 좋아하는 슬롯머신을 앉는다는 거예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보너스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자세로 오랫동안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면서 초대형 잭팟을 바라볼 수 있는 현실적인 이로운 꿀팁들이 나열이 될 것입니다. 강도랜드에서 탕진을 많이 하신 분들 통계가 있습니다. 통계. 그 통계는 뭐냐? 일단 에이아르에스 해가지고 자기가 많이 잃었던 기계 복수하려고 뛰어간다는 거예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 슬롯머신이 흡입기인지 평창기도, 팽창기인지도 모르고 계속 넣었다가 연금 털리고 퇴직금까지 다 털리는 거예요. 절대 우리 가족님들은 호구님이 아니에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절대적으로 초보는 탈출합니다. 그리고 크게 잃지도 않고 꾸준하게 오랫동안 우상향할 수 있는 기분 좋은 게임 자 분들이 됩니다. 지금 보이신 오로버드는 강도랜드 잡것들을 통과하자마자 어, 광장에 배치하고 있는 묶여져 있는 오로버드입니다. 이 묶여져 있는 오로버드의 특징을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묶여져 있는 기차 머신 오로버드는 흡입기 평창기 때는 묶어서 다 싸거리 탕진시킵니다. 여기에서 뭐 자그마한 보너스는 나올 수는 있습니다. 왜 그러냐? 광장이기 때문에 삐끼 영업을 하기 위해서 강도랜드 잡것들이 조작에 의해서 보너스를 아주 쪼잔한 것을 넣어놓을 수가 있어요. 군데군데. 그러나 큰 점수는 안 준다는 것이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흡입기 평창기면 무조건 잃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족님들은 흡입기와 평창기에는 절대 앉으셔서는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많이 딸 수 있고 초대형 잭바가 나오는 배출기 만삭에서만 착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오래 살아남을 수도 있고 잃는 속도가 현저하게 느립니다. 배출기 만삭의 특징은 알점수도 잘 줘요. 그리고 보너스가 나왔다면 최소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온다. 배출기 만삭의 슬롯머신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는 탐색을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메일이나 어, 댓글에 배출기 만삭을 더욱더 쉽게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저는 최대한 우리 가족님들이 누구나 알 수 있게끔 어, 쉽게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강도랜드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무조건 자리에 앉지 마십시오. 빈기기가 있다 해서 앉으시면 낭패를 당합니다. 왜 그러냐? 그 슬롯머신에 보너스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앉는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시드를 공중에다 뿌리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앞으로는 정확한 타겟을 정하여서 시드를 놓고 게임을 즐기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즐거운 기분 좋은 보너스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오로보드 기계가 있잖아요. 둥구 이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이에요. 배출기 만삭이라고 그러면 이 안에서 수십만 원짜리의 슬롯머신 보너스가 나왔다. 이 만약에 이게 나왔다. 그러면 배출기 만삭이에요. 배출기 만삭이면은 이 기계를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오로보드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 남성분 다 좋아하세요. 젊은이, 어르신들 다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 오로보드를 앉기는 상당히 힘들어요. 가끔 가다 평일에 어, 흡입기 평창기에 만신창이 되신 분들이 이 새벽에 넉다운 돼 갖고 나가시면 가끔 가다가 자리가 비어 있는 경우가 있지만 무조건 흡입기 평창기에는 피해라. 흡입기 평창기에는 묶여져 있는 오로보드는 싸거리 묶어서 탕진시킨다. 이 머신이 만약에 사오십만 원짜리 슬럼 보너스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는 다 배출기예요. 배출기면은 여기에 집중적으로 앉아야 되는데 이 자리 말고 다른 자리가 풀려 있다. 이 묶여져 있기 때문에 배출기 만삭은 움직입니다. 랜덤에 의해서 돌아다녀요. 보너스가 뭐 여기 왔다 여기 왔다가 아니라 일정 기간 한 이 머신에서 나오다가 저 뒤로 간다 하던가, 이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은 배출기는 움직인다. 자, 우리는 지금 만약에 시드를 이기고 있어요. 우리가 윙컷을 이기고 있는데 일정 시간 돌렸는데 안 나와요. 그럼 막무가내 그 슬롯머신을 파셔서는 안 됩니다. 여기를 잠시 제외두고 그 옆으로 옮긴다든가 그 뒤로 옮긴다든가. 문제는 강도랜드 어, 워터버드는 가장 인기가 있는 슬롯머신 중에 에, 한 종목인데 자리가 없습니다. 평일날 새벽에나 가끔 자리가 나와요. 아니면 아는 지인이 탕진해갖고 나 여기 몇백 잃었으니까 앉아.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수십만 원짜리가 나왔다고 하면은 앉으셔도 됩니다. 허나 뭐 몇만 원짜리, 십만 원 미만짜리가 나오면은 그 자리는 다음 사람이 또 털리는 거예요. 슬롯머신은 수학이고요. 슬롯머신은 운으로 잡는 게 아니에요. 슬롯머신 전세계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타짜들은요, 배출기 만삭대를 알기 때문에 배출기 만삭대만 아는다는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슬롯머신은 다이나마이트, 다이아몬드, 일명 다이아몬드예요. 미스테리 다이아몬드인데 여러 가지의 종류의 어, 슬롯머신이 다양다양하게 있어요. 뭐 보라매도 있고 다이너마이트 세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슬롯머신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슬롯머신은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은 알엔지 기반으로 다 만들어져요. 그래서 뭐 시카고나 북오브라나 이렇게 다이너마이트나 뭐 여러 가지 슬롯머신이 있는데 똑같습니다. 단지 이 그림, 미디어에 나온 그림만 틀릴 뿐입니다. 자, 다이마, 다이아몬드 슬롯머신이 여러 대가 있는데 만약에 이게 사십만 원 이상짜리의 보너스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건 배출기 만삭이에요. 자, 이건 뭐 십만 원 미만짜리가 나왔다. 몇만 원짜리 나왔다. 그러면 묶여져 있는 다이아몬드는 묶여져 있는 다이아몬드 슬롯머신이라고 그러면은 여기가 신나게 보너스가 나오다가 옮겨 다녀요. 갑자기 저 가로 간다 하든가 가운데로 간다 하든가. 그래서 일정 부분 우리가 이겼을 때 도망가는 방법 아시죠? 윙커. 적당히 돌려서 안 나오면 빠져나와야 돼요. 빠져나와서 그 옆으로 옮겨요. 그럼 그 옆에서 또 아다리가 되면요, 수십만 원짜리에서 수백만 원짜리의 어, 보너스를 잡을 수가 있다. 그리고 미스테리 다이아몬드거든요. 미스테리 다이아몬드는 어떤 심볼이 안 맞았어도 이 전광판에 있는 초대형 메인 잭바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냥 심볼이 안 맞았어도. 그걸 보고 미스테리 잭바인데, 미스테리 잭바는 어, 라스베가스 그리고 브리스번에도 많이 있었습니다. 네, 이 지금 보이시는 슬롯머신은 이 강도랜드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삼 순위 안에 드는 슬롯머신이에요. 무조건 우리 가족님들은 배출기 만삭을 찾으셔야 돼요. 배출기 만삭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는 수십 번 수백 번을 이야기해 드렸어요. 그래도 계속 질문이 오시는데 배출기 만삭은 일단은 최소 수십만 원짜리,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와야 된다. 아, 알점수 말고요. 알점수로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는 아닙니다. 무조건 보너스에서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와야 된다. 그리고 일정 시간 돌려도 안 나오면 그때는 잠시 일어난다. 그리고 다른 데로 간다. 그 묶여져 있으면 그 옆으로 간다 하든가. 그러나 이 슬롯머신도 자리가 없습니다. 새벽에나 자리가 나올까 말까 합니다. 그리고 이 강도랜드는 이 사람 수보다 슬롯머신이 훨씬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말은 피하셔야 됩니다. 주말에는 이 강도랜드 잡것들이 보너스를 조작하기 위해서 보너스를 많이 빼놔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하죠. 그러나 우리 가족님들은 막무가내 슬롯머신을 앉지를 않습니다. 배출기 만삭만 찾은 다음에 다 찾은 후에 전체를 탐색하는데 십 분, 이십 분이면 배출기 만삭에 대해서 슬롯머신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막무가내 막 도파민 히말라야 돼가지고 막 무조건 자기가 좋아하는 기계 앉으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돈을 버리는 행위예요. 보너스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앉는다는 것은 그것은 강도랜드 잡것들에게 특별 보너스를 주는 거나 다름없어요. 우리 가족님들, 우리 가족님 돈은 제가 지켜드리려니까 절대적으로 돈을 적게 잃고 배출기 만삭에만 앉고 돈을 넣는 방법부터, 이겼을 때의 방법부터 우리가 졌을 때의 방법 인정하는 절제 꼭 행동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슬롯머신은 묶여져 있는 중국 머신인데 이렇게 위에 그랜드가 천팔백삼십, 천팔백삼십 이렇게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은 흡입기 평창기 때는 모두 다 탕진한다. 쉽게 말하면 모두 다 큰 보너스가 안 나오기 때문에 시드가 녹아 비틀어집니다. 만약에 이 전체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 중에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왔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시간을 두면서 보너스가 옮겨 다닌다. 그래서 찬스로 보셔야 돼요. 배출기 만삭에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왔다 그러면 한 번 먹고 버리지는 마세요. 다음날 가셔도 되고 다다음날 가셔도 되고 일주일 있다 가셔도 됩니다. 배출기 만삭은 근 이십 일 이상 한 달간 안전하게 터집니다. 그런 달에서 무조건 파지 마세요. 엉뚱하신 분들이 있어요. 뭐 팔십만 원 이겼는데 계속 파갖고 잃었다고 배출기 만삭도 안 된다고 그렇게 단순하게 이야기를 해요. 배출기 만삭에도 닫는 시간에는 탈출을 해야 돼요. 그래서 배출기 만삭에서 어느 정도 보너스를 잡고 안 나온다. 그럼 일정 시간을 자기가 정해놔야 돼요. 그 시간 내에 안 나오면 나는 일어나서 그 옆으로 간다 하든가 그 뒤로 간다 하든가, 이런 원칙이 있어야 돼요. 이게 작은 손절 큰 수익이 되는 거예요. 오래 살아남는 방법이고요. 슬롯머신 강도랜드는 자리가 없다. 자리가 없다는 것은 그분이 뭘 몰라서 그래요. 평일날 새벽에 가보세요. 자리 어느 정도 있습니다. 이 남들, 호구님들이 자주 즐기는 시간에 가시니까 없는 거예요. 강도랜드 슬롯머신 마케팅 잡것들이 다양하게 이렇게 배치를 해놨어요. 슬롯머신 자체를 다양하게 배치를 해놨지만 이 모양새는 다르지만 배출기 만삭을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십시오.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 보너스가 나오면 배출기 만삭이다. 일단 체크부터 하세요. 무조건 게임부터 하지 마시고 입구 들어가셔가지고 탐색을 해요. 십 분, 이십 분이면 자기가 크게 이길 수 있는 배출기 만삭을 찾아서 배출기 만삭으로만 이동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다 일 대일 기계예요. 구색을 이렇게 맞춰놨거든요. 강도랜드 도둑놈들이. 이 쓰레기 머신들이 있지만 배출기 만삭이면은 그만큼 보너스가 연타에 연타가 잘 나와요. 그리고 보너스가 나와도 만원, 이만원, 삼만원짜리가 대다수지만 수십만원짜리 이상의 슬롯머신에 보너스가 나온다. 그러면 거기를 버리지 마세요. 일정 시간 돌려갖고 안 나오면 잠시 떠나요. 일단 후퇴. 그래갖고 다른 데 또 체크에 있는 어, 배출기 만석에 앉아 있다가 이쪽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형 잭팟 그럴 때 나오는 겁니다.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은 중국 머신인데 진상 중에 상진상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어, 퇴직금, 뭐 월급 하루 만에 날아가는 그런 슬롯머신인데 이 슬롯머신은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이다. 이 슬롯머신을 접하실 때는 배출기 만삭 때, 배출기 만삭의 장, 장점이 뭐다리죠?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오면 그 이십 일에서 한 달 동안 터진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면 됩니다. 기다리지 못한 절제력이 없는 분들은 탕진합니다. 탕진. 정확하게 타겟트에 십자에 딱 들어왔을 때 방아쇠를 당겨서 쏴버려야 돼요. 쉽게 말하면은 배출기 만삭 때만 앉으셔야 돼요. 그러면 용돈이 아니라 남들 월급 반나절이면 빼, 빼냅니다. 우리나라는 슬롯머신 문화가 잘못됐어요. 왜 잘못됐냐면 누가 그 잘못된 문화를 이 소문을 내서 이 잘못된 게 익숙하게 돼버린 거예요. 한 구역을 연속 파요. 한 구역 파면 탕진합니다. 탕진. 왜 그러냐면 예전에 제가 어, 불법 성인 오락실 수십 년 전에 했지만 그때 당시 이 종목 자체가 한 종목이잖아. 한 종목. 자, 우리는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바다 이야기가 백 대가 있다 그러면은 황금성을 이십 대 정도 따로 배치해 놨어요. 뭐 오백 원짜리, 천 원짜리로 해가지고.
그때 당시 우리는 세팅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해놨어요. 왜 그러냐면 똥으로 상품권에서 우리가 순이익이 떨어져요. 근데 강도랜드 잡것들은 전 세계에서 환수율이 가장 낮아요. 그러니까 십만 원을 넣으면 만 원도 안 주고 빨아먹는 흡입기 평창기가 많아요. 의외로. 우리 가족님들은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무작정 앉지 마세요. 저는 슬롯머신을 만졌던 사람이에요. 슬롯머신을 조작을 했던 사람이에요. 슬롯머신 기판을 만지고 슬롯머신을 얼마든지 조작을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도랜드에서는 무조건 슬롯머신을 앉게 되면은 퇴직 그냥 몇 시간이면 날아갑니다. 그리고 강도랜드 잡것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잡것들이 얼마나 나쁜 놈들이냐면 어떻게 통돌이나 미스테리나 자동차 머신 같은 경우 앉게 되면 십오 분인가 못 일어나게 돼 있잖아요. 뭐 공산당이에요? 이런 뭐 같은 그 강도랜드 잡것들은 우리 국민, 우리 게임자분들이 너희들 월급을 주고 너희들 미래를 보장해 주잖아요. 이 잡것들아. 그러면 여기저기 좀 스낵 코너도 만들고 편의점 좀 만들라고, 이 잡것들아. 나는, 저는요, 강도랜드 잡것들 우리 가족님들 발바닥 때도 안 된 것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새끼들 무시해도 됩니다. 싸가지가 없잖아요. 싸가지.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은 묶여져 있는 강도랜드의 잡쓰레기 머신입니다. 이 쓰레기 머신은 무조건 앉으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확인 사살 하셔야 됩니다. 묶여져 있는 기계의 특징은 전광판의 그랜드 금액이 다 똑같다. 이것은 묶여져 있는 거예요. 묶여져 있을 때 흡입기 평창기 만나면 싸거리 탕진한다. 싸거리 잃는다. 이 중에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자들은 어 잘못 앉았나 하고 빨리 손절하고 나오겠죠. 이 슬롯머신의 손절, 주식에서 손절, 코인에서 손절 정말 중요합니다. 오래 살아남는 분의 특징입니다. 손절을 잘해야 됩니다. 일정 시간 돌렸는데 안 나온다. 손절하는 겁니다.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 또한 중국 머신입니다. 이런 싸구리 슬롯머신을 오랫동안 설치해가지고 우리 호구님들, 우리 국민 어마무시하게 빨아먹고 탕진시킨 그 슬롯머신이에요. 막무가내 앉으시면 안됩니다. 앞으로는 강도랜드 입구 상황실 잡것들을 통과해서 탐색을 하십시오. 탐색을 해서 전체 탐색하는데 십 분, 이십 분이면 돼요. 십 분, 이십 분만 돌아다녀 가지고 배출기 만삭을 찾게 되면은 만약에 그 시간에 어, 게임할 수 없는 그만큼 사람이 많다. 그러면 새벽에 올라오시면 돼요. 배출기 만삭의 특징이 뭐냐? 이십 일 이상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가 남들이 자고 있을 때 올라가셔가지고 게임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어르신, 이 우리 아주머니 퇴직금 날아갔네. 무조건 앉으시면 안 돼요. 확인 사살 하십시오. 전광판에 있는 잭바 금액은 무시하세요.
강도랜드 잡것들은 왜 중국 머신을 설치를 근 칠십, 팔십 퍼센트가 돼 있습니다. 이건 문제 있습니다. 이거 짚고 넘어가야 돼요. 라스베가스의 전통 기계식 슬롯머신이나 아니면은 삼, 사 세대로 넘어가는 이 머신 자체가 원통으로 해갖고 엄청나게 지금 강도랜드에 있는 워터보드 있죠. 워터보드보다 두 배 큰 슬롯머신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잡것들이 싸구리 머신로 우리 가족님들 탈탈 터는 거예요. 어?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국민들에게 돈을 빨아 처먹는 그런 짓거리를 해요. 엄청나게 나쁜 놈들이에요. 우리 가족님들은 저에게 힘을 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강도랜드 가만 안 두지 않습니다. 나쁜 놈들 아닙니까? 슬롯머신으로 엄청나게 많이 돌아가셨어요. 우리가 모르지만. 이 강도 어, 사북에 내려가셔가지고 장례식장 가갖고 물어보세요. 엄청나게 자살자들 많아요. 안타까워요. 이 강도랜드가 독점에서 붕괴가 되고 강도랜드가 이 독점에서 콩가루가 될 때 저는 떠날 겁니다. 그러지 않는 이상 저는 끝까지 우리 가족님들 시드를 지켜드릴 거예요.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의 메인 그랜드가 삼천구백만 원이에요. 다. 이건 묶어져 있는 기계예요. 묶어져 있는 기계는 흡입기 평창기는 전혀 무시를 하고 배출기 만삭이 나왔는가 안 나왔는가 눈으로 살짝 보세요. 그러면 보너스가 여기저기 많이 나왔는데 딱 봤을 때 보너스가 수십만 원 이상짜리의 보너스다. 그러면 배출기 만삭이에요. 그러면 때를 기다렸다 앉으시면 돼요. 왜 그러냐? 한두 시간, 한두 시간 안에 배출기가 사라진 게 아니에요. 근 이십 일에서 한 달간 터져요. 지금 보이신 중국 머신은 팔팔 할배입니다. 이 머신은 참 여러분들이 탕진을 많이 하셨죠. 배출기 만삭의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자들만 수익을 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도 안 일어나요. 윈컷에 대해서 모르니까 기초가 안 돼 있어요. 게임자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맨날 잃는 방식, 그 습관을 계속 유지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탕진했다가 나중에 손바닥에 단돈 천 원짜리 없을 때 그때 땅을 치고 후회를 해요. 절대적으로 우리 가족님들은요, 확인 사살하십시오. 배출기 만삭 때만 앉으시기 바랍니다. 이 머신 같은 경우에는 어, 보너스 연타가 연타가 잘 나오는 머신인데 근래 들어서 연타가 안 나온다는 점 알고 계십시오. 왜 그러냐? 만졌다는 거예요. 강도랜드 잡것들이 아래털이. 보너스는 조작에 의해서 늘 수 있는 보너스가 있고요. 랜덤에 의해서 자연빵으로 나오는 보너스가 있고요. 알엔지에서 가장 우리 가족님들이 잡고 싶어하는 초대형 메가잭파가 나오는 그런 어, 시작점으로 다 돼 있습니다.
지금 보이신 어, 중국 머신은 복주머니, 복주머니 머신인데 이 슬롯 머신은 일 대일 기계입니다. 일 대일 기계. 왜 일 대일 기계냐? 그랜드 옆에 메가잭바나 그랜드가 다 금액이 틀려요. 옆에 기고 옆에 기가. 이런 경우에는 만약에 일 대일 기계일 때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은 배출기 만삭 때 돌아다닌다. 그 근처로. 그러나 이렇게 일 대일 기계는 찬스예요. 대찬스입니다. 뭔 말이냐? 이 머신이 여러 대가 있지만 이 머신, 예를 들어서 이 머신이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왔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 배출기 만삭에 대해서 모르신 분들은요, 연속 받아가 따다가 또 잃어요. 그러면 이 자리가 빠져나오면은 새벽이 됐던 자리가 빠져나오면 체크해 놨다가 얼른 앉으세요. 그러면은 기분 좋은 보너스 금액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커요. 공부하신 호구님, 공부 안 한 호구님하고 공부하신 우리 가족님하고는 수백 배 차이 나요. 수백 배. 확률적으로. 우리 가족님들은 확인하고 앉잖아요. 일 대일 기계는 옆으로 옮길 필요가 없어요. 그 종목을 꼭 체크를 했어요. 어느 구역에 어떤 슬롯 머신은 일 대일 기계라고 체크를 하면서 사진을 찍어 놓다든가, 어느 구역에 어떤 슬롯 머신은 묶여져 있는 슬롯 머신이다. 그러면 그쪽으로 돌아다니면 됩니다. 자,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 또한 중국 머신입니다. 중국 머신. 짜증납니다, 정말. 어? 강도랜드 잡것들, 너희들 정신 차려야 돼. 그리고 잭바 금액이 백십칠만 원이 뭡니까? 백십일만 원. 도둑놈들 아닙니까? 우리 호구님들이 공부 안 하신 오리지널 호구님들 있잖아요. 잘못된 문화로 인해서 온종일 판 사람들이 있어요. 따도 안 일어나고 일어도 안 일어나고 계속 시딕이 왔다 갔다 하는 오리지널 호구님들의 잃는 방식은 영원히 똑같다. 절대 그 반대로 하셔야 돼요. 생각을 해보세요. 밖에 불법 성인 오락실에도 요즘 이삼백 나와요. 오백짜리도 있어요. 영등포에 가면. 어? 이 쓰레기 같은 백십일만 원 이거 뭡니까 지금? 강도랜드 너희들 장난하냐? 너희들 특별 보너스 챙겼잖아 잡것들아. 진짜 짜증날라 하네. 우리 가족님들이 저에게 힘을 주세요. 이 잡것들 정신 차리게 해드리려니까. 봐보세요. 이런 쓰레기 머신 잭파 금액이 백십일만 원이 이게 뭐예요 지금? 한 바구당 이천 원씩 천팔백 원씩 처먹으면서 이런 슬롯머신 절대 앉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잭바 잡아도 백십일만 원이에요. 자, 묶여져 있는 전광판에 있는 그랜드가 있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 이거 천백만 원도 적은 거예요. 천백만 원도. 이런 쓰레기 머신 접근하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모기 보고 대포 싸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런 더러운 슬롯머신은 그냥 집어치워버려야 돼요. 밖에 쓰레기 머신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은 북오브라 버전이거든요. 북오브라 버전. 북오브라 버전에는 아주 다양한 버전들이 많습니다. 이 강도랜드만 다녔던 분들은 북오브라가 이게 오리지널인지 아는데 북오브라 버전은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블라디버스트에 가면은 오리지널 버전도 있었고요. 라스베가스 가면 다양한 초대형 메인 잭바를 걸어놓고 북오브라 버전이 많습니다. 이 슬롯머신 또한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로 이루어지고요. 오리지널 호구님들이 제일 많이 당하는 시기가 흡입기, 배출기, 아니 흡입기, 평창기. 이때는 막무가내 빨아먹어요. 그 시기를 지나서 배출기 만삭 때만 우리 가족님들 아시죠? 수십만원짜리의 알점수 말고 보너스가 나왔다. 그럼 그 자리를 무조건 체크를 해놓고 계속 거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손절선은 꼭 지키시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해 따고 있어요. 그러면은 윈컷도 아셔야 돼요. 윈컷의 중요성이 정말 또 중요합니다. 나는 삼십에서 오십 선 안에 놀고 있으면 그 이상을 뚫어버렸다. 그러면 오십에서 백, 오십에서 백 안에서 또 뚫어버렸다. 그럼 백에서 이백이에요. 이 윈컷 설, 설정은 우리 가족님들이 원하는 터무니없이 말고요. 어, 설정을 꼭 해 놓으셔가지고 그 안에서 놀다가 위나 아래를 터치하게 되면은 익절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을 돌린 다음에요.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도 어, 엽전게임 중국 머신입니다. 중국 머신이에요. 중국 머신. 강도랜드 이 잡것들아. 이, 이 중국 머신 또한 이건 일 대일 기계예요. 일 대일. 원통형 좀 비싼 거예요. 중국 머신 중에 약간 비싼 거. 이 정도면 이, 삼천 달러면 삽니다. 제가 그 제 영상에 슬롯머신 제조부터 어, 원통형 슬롯머신 그리고 기판 넣는 과정 완제품까지 해서 제가 설명해 드린 적이 있죠. 슬롯머신 의외로 싸요. 오래전에 비쌌죠. 자, 이 슬롯머신이 엽전 게임으로서 옵션이 있는 슬롯머신인데 왜 일 대일 기계냐? 여기에 사백삼십구만 원 그랜드, 여기는 천사백. 이런 것은 금액이 틀리면은 일 대일 기계고 금액이 다 똑같아 그러면 묶여있는 슬롯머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미스터리 잭바가 전광판에 크게 있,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 이 그랜드도 주지만 위에 걸려있는 미스터리 잭바 같은 경우는 어떤 엽전이 안 맞았어도 쉽게 말하면은 떨어져요. 이 작은 모니터로. 이게 초대형 메인 잭바인데 꼭 뜨내기들이 잡더라고요. 우리 가족님들은 꼭 일 대일 기계에서는 한 기계를 꼭 선별해라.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온 일 대일 기계는 그 기계만 꼭 선택을 해야 돼요. 다른 기계 하시면 안 돼요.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의 배출기와 일 대일 기계의 배출기를 혼선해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쉽게 말하면은 워로버드는 묶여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한 구역이 만약에 보너스가 수십만 원짜리 배출기가 나왔다. 그러면 그 근처로 돌아다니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것처럼 일 대일 기계는 이게 만약에 수십만 원짜리가 나왔다. 그러면 이 머신이 기예요. 다른 머신 옮기시면 안 돼요. 개탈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가 배출기 만삭에 대해서 더 확고하게 우리 가족님들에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우리 가족님들은 절대적으로 보너스가 없는 슬롯머신은 앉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저는 언제까지나 우리 가족님들이 탕진을 막는 매너적인 사람이 되겠습니다. 우리 가족님은 저에게 힘을 주시고요. 강도랜드가 콩가루가 될 때까지, 강도랜드가 독점이 붕괴가 될 때까지 저는 우리 가족님 곁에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은 일 많이 생기십시오.